전에 그 편지 분명 아직 있을 거야. 그래, 이거야. 숫자가 하나 줄어든 것만 빼면 나머지는 오늘 온 것하고 다 같아. 장난이라도 이런 게 가능한가? 설령 사고를 목격했다고 해도 그 짧은 시간에 나보다 먼저 와서 이걸 놔두고 갈 수는 없잖아. 일어날 일을 미리 알았다면 모를까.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가당키나 해? 도대체 누가 이걸... 제길. 그 사람 눈빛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. 마지막으로 본 것이 나였겠지? 빌어먹을. 음, 벌써 일주일이 지났나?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어. 병가를 낸 건 그냥 꾀병이었는데 왜 이렇게 속이 메스껍고 어지럽지? 아, 기분이 너무 안 좋아. 네, 방금 들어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새벽 폭행 신고 접수를 받고 출동한 경찰과 현장에서 마주친 용의자가 뭐지?
범행 대상을 인질로 삼으면서 실랑이 끝에 흉기로 찔러 살해했.
난데없이 왜 티비가? 했다는 소식입니다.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. 사건이 일어난 건 오늘 새벽 다섯 시쯤 여성의 비명소리가 들린다는 주민의 신고로 긴급 출동한 경찰과 현장에서 마주친 범인이 폭행 대상인 피해 여성을 인질로 삼으면서 다섯 시간가량 경찰과 실랑이를 벌였습니다. 그러다 조금 전 범인이 흉기로 여성을 찔렀고 이에 경찰이 범인의 다리에 실탄을 발사해 검거했지만 피해 여성은 그 자리에서 사망했습니다.
이 사고로 벌써부터 경찰의 부적절한 대응을 지적하는.
가만 보면 저런 놈들은 꼭 죽지도 않아. 기자는 특종에 신났고 범인은 몇 년 살다 나오겠지. 죽은 사람만 불쌍하지. 그런데 조금 전이라고? 설마? 아니야, 아닐 거야. 그저 티비에서 흘러나온 이야기일 뿐이잖아. 안타깝긴 하지만 나하고는 이 빌어먹을 것을 마음 같아선 확 찢어버리고 싶지만 어째서인지 그럴 수가 없다.
웃기는 소리 하지 마. 텔레비전이잖아. 뉴스 속보였다고. 그런 걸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. 내가 뭘 어떻게 할 수 있냐고. 내가 죽인 것도 아니잖아! 일주일 사이에 두 사람이 죽었다. 하지만 이건 내 책임이 아니야. 그래, 그것만큼은 분명해. 이건 내 책임이 아니야.